하면 무시하고.
아니,
아니, 이것은?
아니, 냉맵이잖아.
아니,
나는 내가 안 걸리는데?
아직도 윈도우 7을 쓰고 있다가 있다고?
인심인데요?
어휴, 씨.
누구한테 둘 다 날린 것 같은데 누구한테 날렸는지 모르겠네. 제일 먼저 보이는 사람
뭐, 아, 카디안이구나. 뭐야, 칼 쳤는데 데미지 들어온다고?
저도 칼을 쳤으니까요.
아니, 카디안이 칼 2타까지 맞은 다음에 갑자기 칼 데미지 들어왔어요.
그거는 핑이 안 좋아서 그래. 공격인 핑을 맞춰야지. 공부 수업에서 하는데.
뭐야. 아, 피가 피 맞았네.
아, 오래 걸려.
렉 걸려. 가운데 보면 안 돼.
아니, 어쩔 수 없이 이게 한쪽밖에 못 치더라고.
가운데를 볼 수가 없다.
맞네, 이거.
4.5K?
그래, 나 일부러 안 피했다. 왜 나한테 피를 쏘라!
아니, 그거 안 터진다고?
아니? 더 이상 개피로 도망가는 걸 보고 쫓아갔는데 다른 사람이 가드를 해주고 있잖아.
에이, 죽었네. 아처 이면서 진짜 안 좋은데. <laughs> 호밍이 벽에 다 걸려. 하나, 하나 또 양큐라 가지고 또.
야! 살려줘!
야, 액티브 캐논 쓰레기야. 쓰레기 액티브 캐논.
어?
그만 떴어? 그만 떴어요? 더 이상? 갑자기 터졌는데?
음.